Altus English, High School English two, YBM 박준언 들어갑니다. 예, 다시 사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예습을 하신 분들은 아마 짐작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캐서린이 달리는 경주하는 도중에 남성이 캐서린의 번호표 유명한 이백육십일 bib number죠. 이 번호, 번호표를 떼려고 지금 하고 있는 와중에 옆에 있는 한 남성은 그래도 말리고 있는 듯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In nineteen sixty-seven, 천구백육십칠 년에 the Boston Marathon was on April nineteenth. 사월 십구 일에 열렸습니다. She had no idea. 그녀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알 수 없었습니다. She was going to become part of the race history. 그 경주 보스턴 마라톤의 역사의 일부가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없었습니다. She was given, 부여받았어요. The bib number. 아까 가슴과 등에 다는 번호표를 bib number라고 하는 겁니다. two six one. There were four hundred forty-one people. 칠백사십일 명이 등록돼, 등록돼 있었습니다. 등록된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에, 보스턴 마라톤 프로그램에 칠백사십일 명이 등록돼 있었습니다. Boston had always been a mecca. 성지입니다. 성지였어요. 항상 성지였어요. For marathon runners. 마라톤 주자들에게는, 그러니까 마라톤 선수들도 물론 이게 거니와 마라톤을 좋아하는 일반인들에게도 보스턴 마라톤에 참가한다는 것은 꿈과 같은 영광스러운 일이란 얘기죠. 성지, 성지란 얘기는 성지, 성스러운 지, 공간, 땅에 발을 디딘다는 것은 엄청난 영광이죠. Now, Switzer too. 스위처 역시 was one of the pilgrims. 그러한 순례자, 성지 순례자의 줄들 중에 한 명이었어요. 드디어 참가자가 됐다는 얘기죠. Participants가. At about the four mile mark. 표시 지점, 표시 지점에서, 마크에서 사 마일, 사 마일 대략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 삼, 사, 육, 어, 대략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서요. In the race, 경주 육 킬로미터, four mile mark 지점에서 there was a man in the middle of the road. 길거리, 거리 그 도로 중간, 마라톤 구간이겠죠. 그 구간의 중간에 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Shaking his finger at Switzer. 스위처에게 finger를 흔들었어요. 손가락, 손으로 흔들었으면, 손으로 파이팅 파이팅 뭐 이렇게 손으로 흔들었으면 좋은 의미일 것 같은데 finger를 흔들었다는 얘기는 손가락질했다는 얘기겠죠. He was Jock Semple. 이름도 어, 재밌네요. 이름이 샘플이네요. 샘플이에요. 샘플. 근데 대신 S A M P이 아닙니다. 그 샘플 요즘 물건들 아시죠? 그 마트에 가면 샘플로 그 시식, 시식이나 어떤 그 공짜로 주는 한번 써보세요 하는 물건이 샘플이죠.
Jock Semple, the race, 아, 근데 이 사람이 race director예요. 관리자예요. Of the marathon. 마라, 이 보스턴 마라톤의 관리, 레이스, 경주, 어, race director란 얘기죠. 경주 감독이에요. 경주 감독이 하는 역할은 구간 구간에서 선수들이 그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감독하는 역할이겠죠, 아마. He screamed, "Get hell out of the race." 레이스에서 빠져. And give me your number. 나에게 그 넘버를 번호판 내놔. 줘. 소리를 쳤다는 얘기죠. That he swept down her front. 그녀의 앞자락, 그 앞에 있는 앞번호, the, her front는 앞번호겠죠. 앞번호를 빼, 뺏었다는, 뺏으라고 하는 거죠. Trying to tear off her bib. 그녀의 그 bib, 아까 bib number, 번호판, 선수 번호판을 뭐 하려면서 tear off. 여기서는 tear입니다. 떼어내려, 떼어, 떼어내려고 하면서 Switzer was so surprised and frightened. 당연히 놀라겠죠. 그 다음에 당연히 frightened, 겁도 났을 겁니다. 그래서 that she, so that 구문이죠. So that, so that 구문입니다. 접속사겠죠, 당연히. She turned, she ran away. 도, 돌았어요. 그 남자가 남자를 피해야 되겠죠. 도망치기 위해서. 아니면 돌아서 도망쳤습니다. Sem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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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M P 아닙니다. 물건이 따라오는 게 아니에요. Semple, 그 디렉터가 continue to swipe at the bib number. 그 bib number를 계속해서 뺏으려고 합니다. On her back, 그녀의 뭐를 뒤에 있는 이제 번호가 앞뒤에 있었으니까 등번호를 뺏으려 한다는 얘기죠. Having never felt, 아까 자, 이전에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분사 구문이겠죠. 느껴, 느, having never felt, 느껴 그와 같은 당혹스러움과 fear, 공포는 전에 느껴본 적이 없기 때문에 she wondered, 그녀는 궁금했어요. If she should step off the course. 여기서 wonder는 궁금했다기보다는 생각한 거예요. 떠오른 거예요. 이래야 되는 건 아닌가? 그녀가 코스를 step off, 떠나야 되는 것 아닌가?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려와야 되는 것 아닌가? 떠올랐다는 얘기죠. That thought, 그 생각. 뭐 어떻다는 생각? She should step off the course. 하지만 however was only a flicker. 찰나였습니다. She knew. 그녀는 알았어요. If she quit, 그녀가 그만둔다면 nobody would ever believe that women could run a twenty-six plus mile race.
아무도 믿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quit, quit, quit. 이거 과거입니다. 만약에 이게 현재였다면 quits가 됐어야 되겠죠. quit이 아니, quits가 아닌 s가 안 붙었으니까 과거겠죠. 그녀가 그만둔다면 뭐 한다고요? 아무도 믿지 않을 거예요. 여성이 quit run 사십이 점 일구오, 사십이 킬로미터 계산 안 했습니다. 그냥 마라, 마라톤이 원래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니까 아마 마일로 하면 이십육 플러스 마일 정도 되면 되나 보죠. Her emotion, 감정이 changed from fear to anger. 위에 분노, 분노로 바뀌었어요. Fear, 두려움으로부터 분노로 turned, 바뀌었습니다. I have to finish this race. 이 경주를 마쳐야 돼. I have to. 나는 마쳐야만 해. Even on my hands and knees. 기어서라도 손과 무릎으로라도 마쳐야 돼. I have to finish가 생략된 거겠죠. If I don't finish, 내가 마치지 못한다면 people will say women can't do it. 할 수 없어라고 얘기할 거야. At last, 결국 she crossed the finish line. 결승선을 넘었습니다. And step, 아까 finish, crossed 봤죠? crossed니까 stepped into a different life. Stepped into, 들어섰습니다. 여기 사실은 step into, enter 한 단어로 하면 entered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삶으로 들어섰다는 얘기예요. 이 마라톤 경주의 결승점을 지나, 지, 지나간 이후로 이제 스위처는 더 이상의 예전의 스위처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Switzer finished the race in four hours twenty minutes. 네 시간 이십 분에 완주했습니다. 그래서 증명했죠. 증명하면서 proving. 여기 아까 누구하고 스위처하고 연결시켜야 되니까 ed가 아니라 ing죠. 스위처가 증명했습니다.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이번 단원에는 분사 구문이 핵심으로 보입니다. With an official bib number. 증명했죠. 아, 그 official bib number와 그 다음에 공식, 공식 official time이랍니다. 공식 번호와 공식 기록을 가지고 증명했어요. 뭘 증명했느냐? Prove that, that 이하를 증명했다는 얘기입니다. Women are capable of running long distances. 장거리 달리를 여성이 할 수 있다라는 것. Be able to 하고 be able to 하고 같은 말인데 of 다음엔 당연히 ing가 와야 되겠죠. To 다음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고요. To the male runners, 남성 주자들에게는, 주자, 달리는 사람들에게죠. It was a one-off, 단 한 번의 이벤트, 일회성 이벤트 였, 였습니다. Without a doubt, 의심할 필요 없이 it was a lot more than that to Switzer. 스위처에게는, 스위처에게는 more than that, 일회성 이상, 일회성보다, 일회성보다, 일회성 사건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의미했다는 얘기입니다. After the historic race in Boston, 보스턴에서의 역사적 경주 후에 Switzer, along with other women runners, 다른 여성 경, 육상 선수들과 함께 Switzer tried to convince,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The Boston Athletic Association, 보스턴 육상 연맹이겠죠. 뭐 하도록? To allow women to participate in the marathon. 여성이 그 대회 보스턴 마라톤에 참가하도록 허락하도록 자꾸 convince, 설득했다는 얘기죠. Finally, 마침내 in nineteen seventy-two, 한참 걸렸습니다. 아까 육십칠인가 그랬죠. 한 오 년 정도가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육십칠 날 정확한 연도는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대략 약간 오, 육 년, 사, 오 년 이 정도, 이 정도 후에 women were officially allowed, 공식적으로 허락받았어요. 뭐 하도록? To run in the Boston Marathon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처음으로입니다. 예전에는 약간 트릭이 있었죠. 케이비 스위치였으니까요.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보스턴 마라톤에서 달리도록 여성이 공식적으로 officially니까요. 허락되었다는 얘기죠. Her ceaseless efforts, 끊임없는 continuous efforts, 중단이 cease, 중단입니다. 중단이 없는이니까 계속된 노력, 뭐 하기 위한 to achieve gender equality, 성, 남, 성평등, 성평등을 성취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in the marathon, 마라톤에서 finally, 마침내 led the Olymp nineteen eighty-four Olympic Games to introduce the women's marathon. 와우. 천구백팔십사 년에 대해서 했어요. 천구백팔십사 년 올림픽 게임에서야 처음으로 여성 마라톤을 소개하기 시작했네요. Lead 때문에 lead, led to죠. 여기 allow 다음에 to 하는 것처럼 cause 다음에 to 하는 것처럼 이 lead라는 것 때문에 to introduce 모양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For the first time in its history. 처음으로 그의 역사. 그럼 it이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Olympic Games입니다.
Olympic Games를 가리키는 건데 왜 it이라고 받느냐? 여기 S가 있는데도 왜 S가 받느냐? 이거는 여러 종목들이 있으니까 Games에 S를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Olympic nineteen eighty-four Olympic Game Games가 nineteen 근데 그것의 역사니까 난 nineteen eighty-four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올림픽의 역사겠죠. 올림픽의 역사에서 for her part, 그녀 그녀에게 그녀의 부분에 있어서, 그녀의 역할에 있어서 Switzer was inducted into, 여기선 그녀의 역할로겠죠. Part, role 같은 역할, role, role하고 동의어일 것 같습니다. 그녀의 역할로 Switzer was inducted into the National Women's Hall of Fame. 여, 여, 여성 명예의 전당입니다. 근데 national이에요. 그럼 당연히 미국이겠죠. 미국. 미국 여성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 명예고요. 이게 hall 전당이고요. 여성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습니다. Induct가 가입, 재 가입시키다니까 가입된 거니까 그걸 명예의 전당에 가입된다는 걸 일반적으로 멋진 말로 하면 헌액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천십일 년에요. For 뭐에 뭐로 뭐에 대한 공로로서 for creating a social revolution, 사회적 혁명을 만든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함으로써 by empowering women around the world through running, 달리기를 통해서 전 세계 여성들에게 empowering, 힘을 나누어 줬다는 얘기죠. 권력을 분산해 줬다는 얘기예요. 여성에게 드디어 권력을 분산해 줘도 줘서 여성들도 권력을 얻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Empowering women, 여성에게 권력을 분산시킨 것을 것에 대해서 달리기를 통해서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해피엔딩이었습니다.